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전반적으로 어제와 완전히 반대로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고 종가상으로 이천육백 포인트가 깨졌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양시장 모두 그렇게 썩 좋은 시장은 아니었죠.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신한지주를 제외하고 코스피 내 상위 종목들은 모두 파란불이 들어왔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이차전지, 그리고 조선주 등등 다양한 업종들이 모두 파란불이 들어왔고, 반면에 코스닥은 그래도 빨간불이 몇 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약간은 혼재가 되어 있죠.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보면 오늘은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 합쳐서 약 일조 원가량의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들어 처음으로 이렇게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요. 또 코스닥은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많은 규모는 아니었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역시 코스피 수급과 비슷하게 오늘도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 그리고 SK하이닉스 이 종목은 기관만 나올로 순매도가 있었습니다. 또 어제 한 차례 급등이 나왔던 삼성물산, 오늘도 큰 변동이 있었는데 어제와 수급이 굉장히 비슷했던 것 같죠? 기관만 나올로 순매수가 들어왔고, 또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종목도 굉장히 변동성이 심했습니다. 오늘은 기관만 나올로 순매수가 들어왔었네요. 또 한화솔루션은 오늘 한 차례 급락이 나왔어요. 그리고 기관 쪽에서 상당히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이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현대일렉트릭, SK하이닉스, 기아, 현대로템, 에이피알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또 기관, 기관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물산, 한국전력, 삼성생명, 리가켐바이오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로 보겠습니다. 어제는 미국 증시가 모처럼 파란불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나스닥 일 점 사 퍼센트 하락이 있었고, 또 에스앤피 오백 비슷한 폭으로 낙폭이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죠. 그리고 다우지수는 거의 이 퍼센트 가까운 급락이 나왔습니다. 아울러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예요. 그래서 모처럼 미국 증시가 전날에 파란불이 들어왔었고, 그 때문인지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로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와 함께 시장의 흐름이 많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 일본 증시도 일 퍼센트 이상의 낙폭이 나오고 있고, 대만은 영 점 칠 퍼센트, 중국은 보합이네요. 자, 우선 전날에 미국 시장에 빠졌던 결정적인 이유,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의 감세 법안에 의해 통과를 위해서 공화당의 강경파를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시장이 재정 적자 확대를 우려하고 있고, 그로 인해 채권금리도 급등을 했었죠. 이런 부분 때문에 시장에 급락이 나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시장의 재료를 하나하나 민감하게 바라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를 해드리는 것은 시장이 얼마나 과열이 되었는지 또는 과열을 시켰는지 그 위치에 따라서 이 기사에 대한 파급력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재정 확대 우려 때문에 시장이 급락이 나왔다고 하지만 만약에 시장이 많이 급락한 위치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다면 저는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알에스아이 지표를 계속 강조를 해드리는 것도 음, 시장이 얼마나 과열이 되었는지 그 위치를 파악하자는 취지에서 말씀드린 것이고, 최근에 지속적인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지금의 위치를 보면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 봤을 때 과열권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한 차례 조정에 대한 명분이 생겼던 것이고, 그 때문에 이런 내용과 함께 시장이 빠지지 않았나 라고 생각해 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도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달 중순에 과열을 접하진 않았지만 분명히 한 차례 조심할 수 있는 위치가 되었고, 한 달 동안 시장이 좋았다고 해도 지금 위치에서는 조금은 경계해보자 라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생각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말씀드리겠고, 하지만 국내 시장은 과열이 조금 식었습니다. 현재 오십오 포인트, 오십육 포인트 그 정도까지 시장이 내려왔으니까 조정에 대한 반등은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몇 가지 재료를 말씀드리면, 오늘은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좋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나름대로 선방을 하고 있는 업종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이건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던 업종인데 바로 국내 관광 관련주예요. 과거에는 뭐 reopening 관련주라고도 했었는데, 자, 호텔 관련주들 오늘 모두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또 카지노 관련주 세 종목 모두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 결정적인 이유는 어제 한 차례 말씀드렸었고, 올해는 관광산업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삼 분기부터는 중국 단체 관광객의 비자가 면제가 되죠. 그것도 관광산업의 한 차례 긍정적인 요소가 될 수가 있고, 아무튼 이런 전망들을 봤을 때 저는 조금 더 뻗어갈 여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업종을 더 말씀드려보면 최근에 전력 설비 쪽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시장이 빠진다고 해도 이 업종도 그렇게 큰 조정은 나오진 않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효성중공업 지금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낙폭이 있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엘에스는 보합입니다. 또 일진전기도 마찬가지로 거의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전력설비 쪽은 아시겠지만 전망 자체도 좋고 또 실적 부분도 굉장히 호전적입니다. 지금 많은 기업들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쓰고 있고, 또 에이아이 확대에 따른 전력망 부족까지 이런 부분도 한 가지 긍정적 요소로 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에이아이 산업이 전반적으로 확대가 된다면 당연히 데이터 센터 건립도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전력 부족에 대해서도 우리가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내다보는 것은 이번에 굉장히 많은 기업들의 실적이 좋게 나왔거든요. 하지만 내년까지도 그 실적 성장을 기대를 하는 것이고, 그런 부분이 최근에 주가 상승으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저는 재료 자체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신뢰를 갖고 있지만 그 신뢰가 그대로 지속이 될 것이다, 거기에 대해서는 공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당장의 전망이 좋고 또 내년에 좋을 것으로 전망이 된다 라고 하는 것도 정말로 내년이 되었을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재료 자체에 맹목적인 신뢰감을 갖는 것은 좋지 않고요. 제가 권장해드리는 것은 너무 먼 미래보다는 지금 당장, 그리고 앞으로 이, 삼 분기 뒤에 그 정도 내다보는 것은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까지 시장 전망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그 재료에 대한 신뢰감을 갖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개인보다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돼야 되겠죠. 그때 우리는 조금 더 신뢰감을 가질 수가 있고, 아, 메이저 세력들이 선호하는 업종이구나, 이런 생각을 가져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매수, 이 프로그램 매수가 집중이 되는지 그런 부분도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지 그것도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효성중공업에 대해서는 날짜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한 오월 십사일인가요? 오월 십오일인가? 이쯤에 전력설비 관련주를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것도 말씀을 드렸던 근거 중에 하나가 바로 프로그램 매수가 집중이 되고 있고, 그걸 근거로 해서 많은 전력 관련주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비슷하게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그 점을 말씀드렸던 것이고, 아무튼 지금 당장은 재료, 그리고 수급, 그리고 차트의 움직임까지 이 삼박자가 굉장히 잘 맞는 업종이니까 지속적으로 한번 관찰해 보시고요. 저는 대장주는 효성중공업이라고 생각이 돼요. 이 종목은 지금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죠. 반면에 다른 종목들, 물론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 전고점까지는 약간의 차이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라면 직전 고점을 목표가로 잡고 한번 재료와 수급이 계속 받쳐주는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계속 한번 살펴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관광주들이 있죠. 이쪽을 일 차적으로 말씀드렸었고, 전력설비 관련주도 계속해서 한번 지켜보세요. 자, 그리고 어제 크게 상승이 나왔던 삼성물산하고 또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종목이 장 초반에 크게 상승을 했지만 어, 위에 꼬리를 달고 크게 무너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주가의 움직임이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죠. 그리고 추가적인 뉴스들을 보니까 공통된 뉴스가 있었습니다. 바로 삼바에서 오늘 인적분할 공시가 있었고, 위탁 개발 사업하고 바이오시밀러 이 두 가지를 인적분할하겠다는 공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배구조가 이렇게 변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삼바의 최대 주주는 삼성물산이거든요. 그래서 인적분할에 따른 지분가치 상승, 그런 기대감이 사전적으로 주가의 상승을 견인했었고, 이런 공통적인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제하고 오늘의 주가의 변동이 비슷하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물론 삼성물산은 추가적인 이슈도 있었죠. 자, 우주산업에 뛰어들겠다는 뉴스도 있었고, 이 부분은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입니다. 또 추가적으로 본다면 삼성물산이 뉴스케일 파워에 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지분을 바탕으로 해서 유럽의 에스엠알 시장에 뛰어들겠다는 것이 뒤늦게 부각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삼바가 어제 급등이 나왔던 것이 에프디에이 이슈가 있었던 것도 한몫을 했었겠죠. 그런데 오늘 오전에 나온 공시를 보면 인적분할 이슈로 주가에 한 차례 급등이 나오지 않았나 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삼성물산이 최대 주주로 있죠. 그런 부분도 같이 부각이 되었기 때문에 어제하고는 주가의 변동이 굉장히 비슷하게 나오지 않았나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재료가 이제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어제 분명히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오늘 위에 꼬리를 달고 주가가 많이 내려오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면 저는 이 차 상승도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 지금부터는 기관과 외국인들 수급을 통해서 어제의 수급이 그대로 다 빠져나갔는지 아니면 여전히 유지가 되는지 이런 부분을 계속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모처럼 코스피가 일 퍼센트 이상의 낙폭이 나오고 있고 지금 현재 촬영 시점에 이천육백 포인트가 깨져 있습니다. 아무튼 단기 조정으로 끝나길 한번 바라보고요. 내일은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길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